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씨이오 홀릭홀릭 연정쌤입니다. 오늘은 아, 또 태연 언니가 또 신곡을 발표했죠? 비디오에서 나오는 부시시한 웨이브의 머리를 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거의 블랙톤의 머리다 보니까 조금 느낌이 많이 다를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닦기를 이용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외국 영상이나 이런 데서 되게 많이 보셨을 텐데요. 그래서 머리 묶으신 다음에 좀 약간 위쪽에도 컬을 내고 싶어서 양쪽의 사이드 부분을 좀 나눠서 지금 묶고 있어요. 근데 부시시한 느낌을 좀 잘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더 촘촘히 따으시면 되세요. 이런 닦기 느낌에 따라서 이제 컬의 그 부시시함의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하고 싶으신 대로 느낌에 따라서 하시면 되십니다. 세 가닥 닦기로 해서 이 위에다가 고데기로 열을 주시는 거예요. 골고루 열을 바깥에서 바깥에서 안으로 음, 하고 또 밑에를 또 닦고, 그리고 굳이 끝에까지 다 따으실 필요 없으시고요. 그 태연의 불티 머리의 머리를 정말 완벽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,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약간 이 부시시한 머리를 일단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지금 제 이 블랙 머리에 일단 보여드리고, 제일 먼저 한 부분이에요. 지금 이쪽 부분은 좀 많이 촘촘히 땄어요. 위에부터 좀 촘촘히 따서 지금 생긴 컬 모양이고요. 지금 보면 안쪽에 이렇게 굵게 형성된 컬이 보이시죠?
짜잔, 완성이 됐습니다. 일단은 컬을 풀어줬고요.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 윗부분을 굵게 닦고 밑으로 갈수록 좀 강하게 땄어요. 그리고 이 부분은 그냥 가장 기본으로 닦고, 이 부분은 좀 제일 먼저 따면서 강하게 했고, 그 다음에 이 안쪽은 제일 굵게 땄어요. 컬이 네 부분 다 다르게 나왔죠. 그래서 이런 컬을 일부러 네 군데 다 다르게 딴 거는 이제 이거 보시고 내가 컬이 좀 어느 정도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이용해 보시라고 네 군데 좀 다 다르게 땄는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요 정도 컬이 제일 좋아요. 지금 네 번째 보시면 위에는 굵게 따고 밑으로 갈수록 조금 컬을 쫌쫌하게 따서 컬을 조금 더 따서 그 불티에 나오는 컬 정도가 되겠죠. 부시시하게 나오는 약간 이런 요 정도의 느낌이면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닦기는 이제 내가 가진 모발 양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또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그 굵기를 좀 조절해서 보시고 나서 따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집에서 한번 여러 개 따보시고요. 제일 마음에 드는 느낌으로 한번 손질 예쁘게 한번 해보세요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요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